자, 오늘 말씀 유대 율법주의자들 이야기를 좀 먼저 하겠습니다. 이 우리가 그냥 성경에서 유대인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때에 이것은 이 시간에 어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시 그리고 그 이전 구약 시대에 유대인 중에 특별히 율법주의자들을 좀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율법주의자들이라 할 때는 조금 그 종교 지도자들까지도 좀 포함을 합니다. 예, 종교 지도자들까지도 이야기를 하는데, 어, 이 앞에 모니터 조금만 켜주세요. 모니터 조금만 올려주세요. 조금만. 자, 이 율법주의자들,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강조한 게 있습니다. 뭘까요? 어, 그렇지, 율법이죠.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율법주의자들이죠. 율법. 이들은 이제 율법을 자기들이 다 지켰다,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강조를 했던 게 육체의 할례, 육체의 할례. 그래서 육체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 뭐 육체를, 육체의 할례 받은 거에 대한 자부심도 본인들이 있었고요. 그러면서 육체의 할례를 받음으로 자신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게 선민의식을 가진 거죠. 선민의식. 그러니까 그거는 잘못된 겁니다. 어, 오늘날 그 이 시대에 어떤 이스라엘이 자기들로서 하나님께서 하나의 모델로서 성경에 이렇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유대인을 세우신 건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선민이고 우리의 사상이 선민사상이라는 개념은 전혀 성경에 맞지 않는 개념입니다. 오늘날 그런 어떤 유대인 선민사상 중심의 그런 생각들을 특별히 또 우리 이 유대 바깥에 있는 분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우리나라에도 그냥 이스라엘 유대인 그러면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와 이렇게 높여주고, 그런 어떤 선민 사상의 뭐 맏형 뭐 이래가지고 되게 높여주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 상당히 성경적이지 않은 얘기들입니다. 그건 잘못된 것이에요. 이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바울은, 사도 바울은 그 잘못됐다. 그러면서 한 얘기가, 그들은 육체의 할례를 주장하지만 바울은 마음의 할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할례라는 것은 이미 육체의 할례는 의무조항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유대 율법자들이 어느 정도로 극단적으로 이 할례를, 육체의 할례를 중요하게 생각했냐 하면은 육체의 할례를 받지 않는 것 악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육체의 할례를 받는 것을 선, 그리고 의, 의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제 바울은 그거 받고 안 받고가 아, 뭐 갑자기 악인이 의인이 되고 이러는 거 아니다. 육체의 할례를 받은 자들도 다 죄인이다. 여전히 악하다. 이 얘기를 하니까 어, 이 유대 율법자들의 기분이 나쁜 거예요. 자기들은 이제 의로운 자인데 하, 구원을 얘기하면서 어, 그러면서 죄인임을 고백해야 된다고 자기들한테. 그러니까 너무 기분이 나쁜 겁니다. 로마서 삼 장 팔 절 보시면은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악을 행하자 한다. 어, 죄인입니다. 라는 이 고백이 어, 율법에 따랐다고 해서 난 죄인 아니야 하는 자에게 당신들은 죄인입니다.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있습니다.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럼 지금 다 죄를 짓자는 얘기야? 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바울은 일관되게 하는 얘기가 뭐냐? 모든 인간은, 율법주의자들 포함해서 모든 인간은, 육체의 할례를 받은 자들 다 포함해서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다. 자, 로마서 삼 장 구 절 말씀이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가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아멘. 그럼 뭐 우리가 나은 게 있느냐? 아니지 않느냐. 예. 유대인, 헬라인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는 이미 선언했다. 이 선언이 바로 이제 모두가 다 죄인이다, 인간은 다 죄인이다라는 선언입니다. 이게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 근거가 있는데 참 놀라운 것은 그 근거도 또한 율법이에요. 율법주의자들이 율법을 강조할 때 율법이 필요 없어 한 게 아니라 율법을 잘못 알고 있었다. 그래서 바울이 율법을 통해서 이렇게 모든 인간이 다 죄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 그러니까 율법에 나와 있는 대로 행동을 해서 의로운 자가 없고, 음, 죄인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자가 없다. 근데 율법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 다음에 이렇게 써 있죠. 이십 절 뒷부분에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율법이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아, 율법으로 구원 못 받으면은 그럼 율법이 무용지물이라는 거냐? 아니다. 율법으로 죄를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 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야, 그러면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까? 이 죄를 어떻게 해결할까? 그렇게 율법 앞에서 사람들이 겸손해지는 거죠. 이것으로 인해서 율법이 우리에게 주어진 건데, 아, 그, 거기에 그냥, 아, 난 율법 지켰어. 나는 율법으로 의를, 아, 다 받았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하면, 아, 그렇게 자기들이 뿌듯해 있는데 갑자기 다 죄인이고 당신들이 율법을 완성한 게 아니야. 그래? 그 말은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니야? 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됐는데 당신들 죄인이야 그러면 하나님이 문제가 있다는 말 아니야? 이게 이 교만함이 얼마나 하늘을 찌르는지 모릅니다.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어떤 권위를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우리 욕하는 거는 하나님이 욕하는 거야, 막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걸 이제 쉽게, 그러니까 율법, 우리는 율법 얘기만 나오면 머리가 조금 아픈데 조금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교회 다니는 크리스찬이 있어요. 근데 이 크리스찬이, 아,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이거 아니, 당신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는데 지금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면 그건 당신의 하나님이 문제가 있다는 그런 거하고 같은 거야. 누군가가 그렇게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약간 그런 이단들도 있습니다. 구원받았으면 확신이 있는 거였지 또 죄를 고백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런 이단들이 당시 율법주의자하고 똑같아요. 구원받았으면 이제는 죄를 고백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죄가 다 해결됐으니까 또 죄를 회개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을 언젠가 또 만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성경 속에만 있는 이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도 마주칠 수 있는 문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문제가 있다? 아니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삼 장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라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 사람이 죄를 고백했다고 해서 그 죄가 하나님하고 연결된 건 아닙니다. 사람의 선택이죠. 죄인이 된 것은 사람의 선택이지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아요. 오늘날에 그걸 자꾸 하나님과 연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냐?
왜 하나님이 선악과를 거기에 두셔서 사람으로 하여금 그걸 먹게 만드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잘못한 겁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 한 번쯤 만나볼 만해요. 저도 그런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거는 사람이 지은 거지 하나님이 하신 것이 아니다. 하나님 전지전능하시다면서요. 근데 왜 사람을 죽이게 만드십니까? 왜 죄를 짓게 만드십니까? 이거 다 하나님이 조장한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아닙니다. 죄는 사람이 지은 겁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지난주에 설교에 다 얘기했습니다. 인간의 죄. 지난주 설교 제목이 인간의 죄였습니다. 자, 이 지난주 설교를 제가 한 구절의 말씀으로 요약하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아, 이걸 아주 명확하게 적은 거죠. 예. 아담으로 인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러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되었다. 그 모든 사람에 내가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 나도 이걸 받아들여야죠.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도대체 거기에 누가 낫냐? 앞부분에 살펴봤던 로마서 삼 장 구 절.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좀 낫냐? 결코 아니라. 뭐라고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바울도 죄인입니다. 선언한 겁니다. 선언이라고 말하니까 좀 그렇지만 이건 고백이라는 거죠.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선언을 하셨습니까? 자, 돌려서 얘기하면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셨습니까? 고백하신 분이 있고 전혀 생각하지 못한 분들이 있죠. 음. 내가 죄를 안 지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세상에서 말하는 죄는 이제 형법, 민법, 이런 성문법, 그러니까 정해져서 이렇게 기록한 법, 거기에 죄를 졌냐 안 졌냐, 사람들의 생각은 그건데, 여기서 말하는 죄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똑같은 죄인데 어, 이 나라에서는 이건 죄가 되고 저 나라에서는 죄가 안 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고사리를 따는 거예요.
산에서, <laughs> 산에서 그 다람쥐 먹이 도토리를 가져가는 게 아, 우리나라에서는 죄가 아니잖아요. 어느 나라 가니까 그게 죄예요. 왜냐하면 그거는 다람쥐 먹이를 도둑질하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걸 모르고 갔다가 야, 여기 이런 게 있네 모아놨다가 이게 잡혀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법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죄냐 아니냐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느냐 안 했느냐, 이 문제인 거죠. 이 시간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로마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보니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믿음을 고백하기 이전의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믿음의 길을 열어주시기 전에 사람은 타락해서, 아담이 타락해서, 그래서 그 이후에 모든 인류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태어나자마자 하나님을 아는 신앙인으로 태어납니까? 아니면 처음에는 몰랐다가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을 고백하게 됩니까? 처음에는 몰랐죠. 처음에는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는 겁니다. 교회에 나올 때도 다, 야, 교회 가면 뭐 좋은 일이 있나 보다. 뭐 때로는 선물을 준다 그러니까, 때로는 친구 따라서, 때로는 아, 복 받고 싶어서 이렇게 오게 됐다가 그 다음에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믿음을 갖기 이전에 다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단순히 하나님을 모르고 살다가 세상을 떠나는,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문제는 그 뒤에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는 것 때문에 있습니다. 이 사망. 자, 다시 한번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보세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무엇이 들어왔다고요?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 사망이 들어왔다는 게 이게 큰 문제인 겁니다. 이 사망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죽음인데 죽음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육신의 죽음, 영적인 죽음, 영원한 죽음.
이 죽음이라는 게 처음부터 있었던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을 때는 죽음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오게 된 거죠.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같이 읽습니다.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바로 이게 사망입니다. 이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안 돼. 제한을 두셨죠. 제한을 두셨습니다. 그런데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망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생긴 게 앞에서 말씀드렸죠. 육체적 죽음, 영적인 죽음, 영원한 죽음이 들어왔는데, 자, 육체적 죽음은 뭐라고 했습니까? 내 육신과 영혼이 분리되는 죽음. 우리 지금 모든 사람이 어느 때에 되면은 다 그거를 경험하게 되죠. 육신과 영혼이 분리되는 것. 영적인 죽음은 무엇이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의 낯을 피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 끊어지는 것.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 믿습니다. 이게 다 이게 영적인 죽음이죠. 마지막 영원한 죽음은 무엇이냐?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다시 재림하시고 이루어지는 심판대 앞에서 그 죄의 심판을 받는 것. 이게 이제 영원한 죽음입니다. 영원한 죽음의 반대는 영원한 생명이죠. 영원히 사는 것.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것. 그래서 영원한 죽음은 다른 말로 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는 것. 이게 다 영원한 죽음입니다. 이게 우리 안에 왔다는 것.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 살 때는 육체적 죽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지 않았으면 그곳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면서 우리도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니까 거기서 지금 모든 인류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 텐데, 아, 그때 육체적 죽음이 생겼다. 하나님과의 단절이 생겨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부한다는 거죠. 심판의 이유도 없죠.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 세 가지의 죽음의 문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망입니다. 자, 그럼 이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중요한 것은 인간은 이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다. 만일에 어떤 사람이 여러분 음, 죽지 않고 사는 불로장생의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사기꾼입니다. 거짓말쟁이에요. 이 육체적 죽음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 선한 행위를 열심히 하면요, 이 육체적 죽음 이후에 좋은 곳 갑니다. 이거 거짓말입니다.
선한 행위를 통해서 저 극락 왕생하는 게 아니에요. 천국에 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 중세시대에 그런 일을 했죠. 헌금을 많이 하면 천국 가는 겁니다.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이런 문제들, 이거 다 거짓이야. 사람이 무언가 그런 방법을 제시하는 건 다 거짓말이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육신의 문제들, 거기서 오는 고통들, 괴로움들, 이런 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명상을 통해서. 그래서 명상을 통해서 내 잠들어 있는 내 속에 신이 드러나고 나는 이 고난과 고뇌에서 벗어날 수 있다. 마치 이 사망을 다 이기는 것처럼. 거짓말입니다. 인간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이 문제는 누가 맡아주셔야 되는가? 인간이 계약을 맺었던 대상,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거죠. 조물주, 절대자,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보세요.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아, 보니까 율법을 통해 가지고 해결도 안 되고, 아, 율법을 보니까 우리가 연약하고 죄인이라는 것만 계속 강조하고 해답이 없는데 보니까 하나님의 한 의가 딱 나타났다는 거죠. 이 하나님의 한 의, 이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면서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안 되는 거를 하나님께서 이 한 의를 통해서 이루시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바로 이 구절이, 그러니까 이 문제가 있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답이 없는데 우리에게는 해답지가 되는 겁니다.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오셨는데 하나님의 한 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나타난 거죠. 그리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신 겁니다. 자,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이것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이겁니다. 인류의 타락과 죄의 결과.
이거요. 그러니까 가장 오늘 말씀에 있어서 핵심은 바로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다, 이겁니다. 그리고 죄의 결과로 무엇이 왔다? 사망이 왔어요. 사망이라는 건 뭐냐? 세 가지 죽음 말씀드렸죠? 육체적 죽음, 영적인 죽음, 영원한 죽음. 그럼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해결되느냐? 이건 언제 한다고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사망의 문제를 해결함 받기 위해서는 고백이 필요한데, 무슨 고백? 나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의 길을 통해서 사망에서 벗어나 생명에 이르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